됐어, 그냥 영상 찍는 걸로 바꿨어. 뭐야?
잘했.
뭐야 씨, 영상 찍는 걸로 돌리고 나왔더니 이 새끼들 다 모빌 슈트 탄대.
시작했어. 터렛 하나 사야지.
이거 수리 어떻게 하는 거야?
타면 수리돼.
그거 배터리 갖고 타면은 수리가 돼.
아, 그렇군. 이렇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잠깐만, 뭐야!
정말 자폭했어.
지금 리셋이도 지금 어리둥절하는 거야, 지금.
정말 자폭했어.
야, 오른쪽은 다 막았는데.
야, 안 돼! 이 새끼 자폭한다! 아! 안 돼. 야, 뭐야, 왜 스텔라 당하고 있어?
아니야, 그거 두 개 다 지금 사정거리 바깥이어서 쏘았으면 모르겠다.
진짜 어쩔 수 없다. 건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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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아!
야, 키드 신나 보인다.
제일 신났어. 차 안에 <laughs> 역시 차 안은 달라.
이 새끼야! 오, 나 내가 죽겠다. 오!
내가 다 도망치는
키드 신나 보인다.
으아! 으아!
쟤 린치.
아!
야, 니네 뭐 하는 거야?
반짝! 이야!
질대니까 왜 안 된다는 거야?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laughs> 잠깐만.
발사! 발사!
에너지 빼놨다.
발사!
이거 빼놓은 거야?
발사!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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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왜 다 뒤졌어?
아니, 야, 사람이 꼭 편하게 있는데 걔를 자폭시키면 어떡해?
아니, 나 탈출하려는데 얘가 갑자기 피잖아.
좋아. 너 전교 2등 논리라고 아냐?
아, 시끄러워. 그런 논리 들지 마. 야, 너 때문에 지금 MVP 놓쳤다고.
어디 좀 애들이 많이 몰려오는 것 같은데.
넌 못 지나간다.
발사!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야, 이거 리퍼가 많이 간다. 조심해라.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와, 나 뒤지기 일보 직전이다.
아씨.
누가 한 명 죽었는데?
나 리퍼한테 답을 맞았어.
신혼 죽었다, 신혼.
어, 그래 보여.
리퍼한테 답을 맞고 뒤졌어.
와, 씨,
근데 내가 지금 지원을 못 가줘. 여기도 지금 장난 아니야.
타이탄 꺼내야겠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타이탄 안 꺼내려고 했는데.
꺼내야 돼, 꺼내야 돼.
씨발 내 타이탄 왜 이렇게 멀리 떨어지는데.
와, 나 뭔가 레벨업 했어. 이게 개사기 같아.
뭐?
이거 지금 내가 쏘고 있는 거.
그거? 그거 타이탄 전용일 텐데?
그니까 타이탄 쏘고 다니는데 너무 재밌다, 야. 나 이거 쏘면서 레벨업 했어, 방금.
되는 거야 씨발 그럼 그렇게 못.
와, 터지네, 사람이. 와우. <laughs> 아, 사람 터져나가는 거 너무 좋아.
아, 참.
<laughs> 저 정신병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아, 저건 원래 쟤래. 원래 저래, 쟤. 난 기체랑 맞거든?
아!
나이스.
아!
야, 우리 3%로 막고 있는 거야, 그럼?
어.
우린 할 수 있다.
인성이야?
내 닉네임이 뭐냐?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리셋3다.
아, 그런 소리 하지 말고, 그거 flag니까.
3%의 기적을 믿어라.
우와, 막았어. 막았어, 어떡해.
거봐. 이거 내 닉네임 때문에 막은 거임.
지랄하고 자빠졌네.
발사! 아! 아씨, 뉴클이었어.
아니야? 그거 쭉 누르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반사해.
이 형 차징샷인데 저거? 형 싸봐 한번.
이게 뭐지?
싸봐 한번.
기다려봐. 이거 차징을 해야 되거든? 이렇게.
형 축하해.
어?
저격이야.
망했네. 발사. 조준. 발사. 조준. 발사. 조준. 발사. 조준. 조준.
야, 오른쪽도 좀 봐줘.
야, 잠깐, 내가 가고 있어.
나 거기까지 신경 쓸 수가 없어. 이 기체를 못 깼다고! 난 기체가 없다, 지금.
못 막았다, 못 막았다.
아이고, 이거 망한 거 아니야?
막았어, 막았어. 망한 건 아니야.
망한 거야. 망한 거 같은데 하나 더. 아니 리퍼가 계속 오잖아. 뭐가 안 막냐.
뉴클이 3.
아 진짜 리퍼 이 새끼는 맨몸으로 상대하면 너무 아파.
하하, 터지는 거 너무 좋아.
겠다.
아, 터트릴 수 있었는데.
애매해.
왜?
타이탄 능력 뭔지 알았어.
뭔데?
제 미사일 장전 빠르게 해준다.
네?
아, 이런. 잘못 찍었네.
아,
어, 뭐야? 주변에 뮤클 있었냐? 아니네, 거미네?
킥 잘 빼.
난 쏜다 또 뭐하니? 어서 오게 하이요.
야,
Thank you. 체력이 너무 없었어.
내 것도 별로 없긴 한데 이거 네가 가야겠다.
됐어. 모터로 돌려놔자. 알아서 싸워.
근데 파일럿이 재밌긴 재밌어, 이거.
어.
난 최전선에 있다.
이거 뚫렸어요.
아, 아니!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
바로 앞에서 터트리면 어떡해, 이 멍청한 AI가!
아니, 걔는 있는데 걔를 자폭시키면 어떡해.
또 있어? 머리!
형 아래 있던데?
머리!
리셋이 엄청 재밌게 한다, 이거.
개재밌어! 잘 가라.
줄까라 그래.
아니, 멋있는 장면 혼자 다 가져가네? 헉! 멋있는 장면 혼자 다 가져가네. 아! 개뻘쭉. Yes, sir.
내가 왜 얘를 하는 줄 알아?
오, 끝났어.
얘가 타이탄 킬러요.
웨이브. 뭐야, 멈췄어, 갑자기 게임이.
어? 튕긴 거 아니야, 우리?
왜 그래?
어, 나 멈췄어, 게임이.
너, 리셋,
어.
나갔는데.
나가줬는데?
뭐야!
그러니까.
뭐야!
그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너 들어온 거야? 다른 애가 들어왔는데?
게임 참가하기 없는데?
이미 다른 애가 들어와서 그런가 보다.
아, NTR 당했어!
씨.
망할.
지금 꼴찌인 내가 나갔어야 됐는데.
나 몇 등이었는데?
형 2등.
나 그 맨몸으로 2등까지 찍었단 말이야? <laughs> 아, 빡치네.